오늘 엘시그니엘 타워에 있는 gym에서 트레이너 선생님하고 만나기로 했어요. 저기 엘시그니엘 타워예요.
여기가 창은 창문이 없고 화장실은 이쪽에도 있고 저기 안쪽에도 있는데 안녕. 51번, 41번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안에 라커룸인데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데요?
여기까지만 유산소존이고 말씀드리는 게 이게 룸룸이라는 기기인데 이렇게 이제 본인 아이디를 만들고 저런 밴드를 하나 드리면은 얘가 실질적으로 뭐 데이터를 여기다 다 집어넣고 여기다가 태그를 하면은 내 기본 데이터를 읽어서 여기에서 그냥 트레이너 없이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뭐 운동 속도, 운동 무게를 기본에 딱 세팅을 해드려요.
알아서?
그래가지고 이제 저렇게 밴드를 드리면 밴드를 저기다 하나하나씩 이제 태그를 할 때마다 내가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와요. 뭐 1번 다음에 2번, 2번 다음에 3번 이렇게 순서대로 운동을 하는데 1, 2, 3, 이제 8번까지 있거든요. 하고 이제 뭐 단독 수업도 하고 저기 이제 마사지 벨도 있어서 뭐 마사지도 받을 수 있고
여기는 필라테스 룸이래요. 와.
여기는 그냥 이제 일반 GX룸. 그냥 저희 뭐 PT 받는 사람이든지 개인 운동하고 싶은 사람은 안에 없을 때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운동하실 수 있게 그냥 홀로. 그리고 저희가 제일 말씀드리는 건 여기 바로 앞에가 석촌호수인데 부츠 같은 거를 신는 건데 혈액순환 도와주는 거, 이렇게 공기가 들어갔다 빠지고 약간 이런 거.
이거 선생님이
저희가 기기가 독일제여가지고 저게 누워있으면은 저렇게 이제 배랑 다리에 이제 패드 같은 거를 대면 이제 저주파 전자파가 흘러요. 그래서 이제 그 전자파들이 몸에 들어가서 세포를 활성화를 시킨다. 세분화가 돼 있어요.
그럼 그거 하면 살이 빠지는 건가요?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되는 게 아니고 좀 젊어지는 거예요. 회복을 좀 도와주는.
젊어지는 재생이래잖아요. 세포 재생.
비웨이룸? <laughs> 그래서 뭐 운동은 아예 안 하고 요것만 하러 오시는 분들 있어요. 여덟, 아홉, 다섯, 여섯, 아홉, 일곱, 여덟, 일곱, 다섯, 여덟, 아직 하고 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쭉 밀어요. 그만. 천천히 내리고 가슴으로 일곱, 여덟, 아홉, 일곱, 여덟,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열, 아홉, 오. 이때 또 여기 선이 예쁘게 만드는 게 좋으니까 너무 떨어지는 뽑아내듯이
실제로 보면서 식사를 하려고요.
코팅되어 있는 거라서 잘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리조또인가?
네, 이게
네, 감사합니다.
에스프레소 찍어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아, 네네. 아시겠죠? 별표 있는 걸로 시킨 거야.
맞아, 별표 있는 거야.
이거 에피타이저야. 내가 좀 모자르지 않을까 싶어서 에피타이저까지 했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거 먹자. 많이 있네요. 까눌레를 먹겠습니다. 운동하고.
음료는 진동벨 울리면 뒤쪽에 있는 바에서 받아가시면 되시고, 저희가 거리두기 권고사항으로 저희가 매장 이용 시간 1시간으로 제한되고 있습니다.
용평회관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나도 먹는 거야. 응. 한 무침 더 먹어. 난 그렇게 안 좋아해. 김치.
나 한 잔 다 먹을 거야.
나도 다 먹을 거야. <laughs> 세 개 줘.
당연한 말씀. 왜 세 명인데 세 개 아닌가요?
아니, 그거를 먹으라고. 난 머리로.
아, 용평회관 안녕. 네.
카프레제 샐러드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것도 맛있는데? 먹어봐.
야, 와인도 완전 맛있어.
응.
이건 뭐야?
오렌지.
엄마 이거 치즈랑 이렇게 같이 먹어야 돼. 고소해. 너무 고소해.
그치? 안 먹어도 되는데 또 먹었어.
다 먹었어, 춘천.
배불러.
부산진안 하고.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집에 있는 건데 간단한 수고했다고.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나온 게.
와인 tasting 해보시겠어요?
네. 의정이 왔네.
어, 생각, 우정이 생각나게.
의정아!
시간 딱 맞춰서 오셨어요.
아니, 아까 그 앞에서 계속 전화해가지고 못 찾아가지고.
아, 진짜?
나 여기 문을 못 찾아가지고.
감사합니다.